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옷 싹 망가집니다. 이렇게 한번 입혀가지고 보관을 해주시면요, 아까처럼 이렇게 곰팡이가 절대 쓸 리가 없죠. 이렇게 비싼 옷 버리시지 않으려면요, 진짜 을 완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꾸미셔야 됩니다. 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자티비의 봉자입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될 텐데요. 이번 장마는 엄청 길대요. 그럼 습도가 엄청 높아지고 불쾌지수도 엄청 올라갈 텐데요. 옷까지 꿉꿉하고 냄새가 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잖아요. 여름에도 어떻게 하면 뽀사시 뽀송뽀송하게 기분 좋게 옷을 입을 수 있는지 그 꿀팁을 이 봉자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더불어 습기에 취약한 가죽 제품들 보관법과 옷 보관 시의 주의사항도 알려드릴 거예요. 비싼 제품 잘못 샀다가 옷 망치지 말고요. 오늘도 저 봉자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봉자의 나이스한 여름철 옷과 패션 소품 관리법. 첫 번째, 가죽 제품은 가죽 전문 클리너로 깨끗이 오염을 제거 후에 보호제로 코팅을 한번 입혀서 보관해주세요. 이 아이들은 일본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가죽 구두들인데요. 디자인 예쁘죠? 새 구두인데 팔천 원에 구매했어요. 이 아이도 바닥 창은 새 건데 이렇게 굽이 날라갔긴 했더라고요. 새 상품인데도 잘못 보관을 해서 이렇게 거뭇거뭇 곰팡이가 쓸어 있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아이보리 제품들 잘못 보관하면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가죽 보호제로 코팅을 잘 입혀줘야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 두시면 가죽 제품 보관은 문제 없어요. 독일 캐럿 제품이고요. 네이버나 쿠팡에 가죽 전문 클리너라고 치시면 바로 쏙 나옵니다. 가죽 전문 보호제고요. 두 개 묶어서 판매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스펀지는 덤으로 줍니다. 이렇게 이미 곰팡이가 생긴 제품은 곰팡이 제거는 어려워요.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오늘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 하시고 잘 보관해 두세요. 스펀지를 물에 묻히신 다음에 물기를 꾹 짜주시고요. 클리너를 세 번 정도 펌핑 해줍니다. 이렇게 거품이 나요. 이때 주의사항은 이 원액이 굉장히 독하거든요. 그대로 신발에다가 펌핑을 하셔가지고 닦아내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이 가죽이 지금 겉면이 염색을 하고 코팅을 해놓은 상태란 말이죠. 이거 잘못 쓰시면 이 코팅이랑 염색이 싹 날아가서 벗겨질 수 있으니까요. 진짜 조심스럽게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런 너무 눈에 띄는 부분부터 테스트 하시지 말고요. 이런 안쪽 안 보이는 부분 있죠? 이런 오염들 있잖아요. 살짝살짝 먼저 닦아보세요. 가죽이 벗겨지려고 한다 그러면 바로 중지하셔야 되고요. 자, 안쪽에 살짝살짝만. 가죽이 습기에 가장 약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살짝살짝만 요렇게 돌려서 계속 여기 문질러 내시면 얘 코팅 싹 벗겨집니다. 살짝살짝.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쓸어준다, 그런 느낌으로만. 너무 한 곳에 집중적으로 막 이렇게 문대시면 절대 안 돼요. 급하게. 이렇게 살짝살짝만 해도 지금 때는 다 벗겨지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가볍게 오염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요. 신발이나 가방 사면 부드러운 이런 더스트 백 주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닦아낸 걸 닦아주세요. 닦아낸 다음 물기가 마를 때까지 말려야 돼요. 얘를 싹 한번 목욕을 시켜줬죠. 이 상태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요. 우리 피부도 샤워하고 나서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까지 다 발라주잖아요. 몸에도 바디 로션 발라주고 얘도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마른 스펀지에 이 오일을 딱딱딱딱 적당량 묻힌 다음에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쁘게 발라줍니다. 깔에도 가죽이면은 같이 한번 쓸어주세요. 만지면 맨질맨질한 게 엄청 이뻐졌어요. 깨끗하게 오염을 제거한 후에 이렇게 코팅을 한번 입혀가지고 보관을 해주시면요. 아까처럼 이렇게 곰팡이가 절대 쓸 리가 없죠. 따란! 때깔이 너무 고와졌죠? 장시간 보관하실 거면요. 꼭꼭 이런 습자지 있죠? 습자지를 이렇게 신발 속에 이렇게 껴 넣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형태도 망가지지 않고 이 습자지가 습도 조절을 해주거든요. 가죽은 습기에도 굉장히 취약하지만 너무 건조해도 얘가 바짝바짝 마르거든요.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습자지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습도 조절을 해줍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보테가 가방인데요. 얘만 주구장창 너무 들고 다녀가지고 완전 너덜너덜해졌는데 차마 못 버리고 있어요. 방송을 핑계 삼아 요 아이도 싹 한번 단장시켜 볼게요. 가죽들 오래 쓰면 이런 모서리 부분들이 다 닳잖아요. 이런 것 이 보호제 발라놓으시면 어느 정도 회복은 됩니다. 엄청 까졌죠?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오염이 있어. 클리너로 따란! 이 허연 건 또 뭘까요? 이거 지금 클리너예요. 거의 거품이 안 날 정도로 진짜 희석해서 살짝만 해줘도 된다는 거. 사라지죠? 여러분 가죽도 종류가 많잖아요. 캐비어 가죽 이런 거에는 좀 덜한데 램스킨 같은 건 진짜 주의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하였던 게 백 퍼센트 막 빠지지는 않는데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또 이 부분이 마를 동안에 뒷포켓 부분 이런 데도 너무 많이 까졌어요. 이렇게 크림을 적당량 바른 다음에 여기 바로 발라주면 아주 광이 나면서 까진 부분이 싹 커버가 돼요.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칼라도 이 크림을 발라주면 더 까맣게 진해진다는 거. 여기 이 부분이랑 여기도 진짜 굉장히 낡았잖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죽 까진 것도 싹 깨끗해지죠. 이렇게 모서리 까진 것 같은 부분에도 한 번씩 싹 발라줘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명품 편집샵에서 명품 가방을 샀어요. 포장하시기 전에 거품 싹 하시더니 요걸로 싹 한번 발라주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본사에서 내려온 건데 고객님들 가방 내보내기 전에 싹 발라주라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루이비통이나 샤넬 이런 데서 이런 크림 안 발라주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어와서 샀죠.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려고. 여러분 이거 몇천 원이면 사거든요. 크림 바르시던 거 유통기한 지난 거 막 가방에나 구두에 발라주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도 예전엔 무지할 때 그랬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사람 피부랑 양가죽이랑 소가죽이랑은 또 조직이 다르잖아요. 사람 얼굴에 바르는 그 크림 잘못 발랐다가는 진짜 얼룩 생기시거든요. 그렇게 절대 하시지 말고 가죽 전문 보호제로 꼭 발라주세요. 그러면 삶의 질이 향상될 거예요. 명품 가방 손질법은 또 따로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까랑 완전 때깔이 달라졌어. 두 번째, 매일 세탁 못하는 자켓, 청바지, 운동화, 모자 등등은 룸스프레이를 뿌려서 보관해주세요. 여름이라 해도 매일 빨지 못하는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자켓, 청바지나 하의류, 운동화나 볼캡, 장화나 브래지어 등등은 한 번 입고 빨기가 어려운 아이템들이잖아요. 옷은 되도록이면 안 빠는 게 형태 유지에 좋아요. 아무래도 물빨래를 하고 나면 후질근해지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종류들은 플러스 에이드 룸스프레이를 뿌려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매번 빨 수 없는 청바지나 하의류들은 한 번 입고 그냥 놔두면 그 쿰쿰한 냄새 뭔지 아시죠? 그냥 놔두면 세균도 많이 생기고 불쾌한 냄새도 엄청 나요. 외출 후에는 간단해요. 이거 몇 번만 칙칙칙칙 뿌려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탈취와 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잡아주고 새로 빤 옷처럼 어, 아주 좋은 향기가 납니다. 모자도 한번 쓰고 빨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다시 쓰려면 어, 머리 냄새, 땀 냄새 때문에 진짜 불쾌하시죠? 외출 후에 벗어서 이거 바로 뿌려놓으면 다음에 언제 그렸나는 듯이 진짜 냄새는 음, 싹 사라지고 좋은 향기만 납니다. 같이 등산 다니는 친구가요, 머리에서 그렇게 땀이 나요. 그래서 이걸 선물로 줬더니 그 꼬랑내 나는 모자에서 냄새가 싹 사라졌대요. 너무 신기하죠? 진짜라니깐요. 아들내미 모자에서 냄새들 엄청 나시죠? 그렇다고 매번 빨아줄 수도 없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찐팬 될 거예요. 제 친구는 저보다 더 찐팬이 됐다니까요. 글쎄. 또 브래지어는 어때요? 브래지어는 와이어가 있어서 세탁도 힘들고 패드가 두꺼워서 마르기도 엄청 안 마르잖아요. 여름철에는 바짝 마르지도 않으니까 냄새도 나고 되게 찝찝하고요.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벗어서 이 룸스프레이를 싹싹 뿌려 놓으세요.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아주 상쾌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화도 마찬가지예요.
외출 후에 이렇게 싹싹 뿌려놓으면 다음날 아주 뽀송뽀송하게 신을 수 있겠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난 삼월에 구제샵에서는 이런 옷을 고르세요. 이 영상에서요. 제가 구제 옷을 사온 다음에 냄새나 세균을 이걸로 잡는다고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영상 보시고 써보신 봉블리 분들이 정말 좋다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진짜 진짜 사랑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진짜 초대박이 났었어요. 조회수도 무려 십삼만 회가 나왔답니다. 그때 아쉽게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행사 다시 안 하냐고 댓글이랑 메일로 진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구성품을 더 다양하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이게 기존 삼백 밀리리터 룸 스프레이잖아요. 이번에 글쎄 무려 오백 밀리리터 리필용이 새로 나왔어요. 또 요렇게 요렇게 귀요미 리필용 공병도 새로 나왔지요. 플러스 에이드가 소비자를 너무 사랑한다는 느낌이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 이 병도 너무 예쁘잖아요. 다 쓰고 버리기가 너무 아깝다 생각도 하고 요거 밖에서도 좀 들고 다녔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플러스 에이드 측에는 따로 말씀을 안 드렸었어요. 그런데 떡하니 제 생각처럼 나온 거 보고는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역시 여기는 물건을 허투루 만들지 않아. 다 쓰고 이렇게 리필을 해서 쓰면 되고 여행이나 외출 시에는 이렇게 휴대용기에 담아서 들고 다니는 게 얼마나 좋아요. 밖에서 외식 한번 하고 나면 음식 냄새가 온몸을 싹 덮어 쓰잖아요. 그리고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민망할 때도 있잖아요. 옆 사람이 내가 뭐 먹었는지 다 알아. 이거 쓰고 난 이후로 걱정 일도 안 합니다. 나와서 길에서 한번 싹싹 뿌려주고 지인들도 한 번씩 싹싹 뿌려주면요. 다들 그렇게 좋아해요. 이게 뭐냐고, 그렇게 센스가 터지냐고. 이걸 인체에 이렇게 뿌려도 무해하다는 테스트를 국가공인시험 인증기관에서 받아서 입은 옷에 이렇게 뿌려줘도 됩니다. 나쁜 냄새는 빼주고 좋은 향기는 솔솔솔솔 나고 매번 뿌리면서 느끼는데 음, 이 우디 향이 그렇게 은은하고 고급질 수가 없어요. 저는 요즘 휴대용에 이 룸스프레이를 채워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향수처럼 퓨, 퓨 뿌려준답니다. 여행 가셨을 때 숙소에 도착하잖아요. 그러면 숙소에 침구류나 소파 같은 데에 얘를 착착 뿌려놓으면 너무 좋아요. 탈취와 살균이 싹 되니까요. 숙소에서 침구류는 새 걸로 갈아놨지만 그래도 찝찝하잖아요. 남들이 쓰던 건데. 요걸로 싹싹 뿌려놓으면 좋은 향기, 탈취, 살균이 한 방에 싹 해결이 됩니다. 이번에 리필용 첫 오픈 기념 할인 행사가 딱 오 일만 진행할 거거든요. 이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에서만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싸게 살 수 있게 제가 받아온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저번처럼 할인기간 놓치시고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룸스프레이 리필용과 휴대용까지 꼭 한번 써보세요. 이번 여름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세 번째, 드레스룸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깜깜하게 유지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로 다 들어온 이유가 있죠. 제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꾸미셔야 됩니다. 이 옷이 햇볕에 진짜 취약하거든요. 드레스룸은 모든 빛을 차단해야 합니다. 빛에 노출된 부분만 싹 색깔이 바래요. 제 드레스룸이 얼마나 깜깜하냐면요. 지금 낮 한 시이거든요. 모든 조명을 다 꺼볼게요. 조명 일 번 껐고요. 조명 이 번도 오프, 룸의 전등도 끄고요. 마지막 조명 소등. 이렇게 깜깜하답니다. 장난 아니죠? 방문이 지금 저쪽에 열려 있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예요. 이쪽 뒤쪽이 창문이거든요. 뒤쪽 편에 암막 커튼이 있어요. 옷 사이를 이렇게 헤집고 보면 싹 광명이 비칩니다. 암막 커튼이 살짝 이렇게 짧은 거예요. 예전 집 커튼을 맞췄더니 이렇게 밑이 조금 짧은 거예요. 이 오 센티미터의 빛도 허용하면 안 됩니다. 다이소에서 이렇게 썬팅지를 사서 발랐어요. 이 정도로 완벽하게 빛 차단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전에 집에서 걸데가 없어서 거실에 걸어놨더니요. 이렇게 색깔이 누렇게 변색된 거예요. 이거 얼마나 아까워요. 비싸게 준 오리털 점퍼인데. 이렇게 비싼 옷 버리시지 않으려면요. 진짜 빛 차단을 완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세탁소용 옷걸이와 비닐 커버는 당장 버려주세요. 여러분들 되게 이 상태로 걸려있는 옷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어제 보니까 이 상태로 걸어놓은 게 세상에 딱 하나 있더라고요. 영상 찍으려고 남겨뒀었나 봐. 얘가 울코트인데요. 이 상태로 최소 지금 몇 달은 지났잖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옷 싹 망가집니다. 당장 비닐 커버는 이렇게 벗겨주시고요. 이 옷걸이도 보세요. 어깨 이렇게 하면 다 망가져요. 아마 이 옷걸이를 벗겨도 이 모양 그대로 지금 여기가 불룩 튀어나올 거예요. 이거 보세요. 어깨 이렇게 불룩 튀어나온 거. 이만큼 지금 옷이 늘어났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비싼 코트인데 여기 불룩해졌어. 이런 이유로 절대 안 되고요. 특히 이런 코트류는 이렇게 얄쌍한 옷걸이 끼우면 절대로 안 돼요. 최소 요 정도 두께는 돼줘야 어깨 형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비닐을 씌워놓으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이 옷들도 숨을 쉬어야 돼요. 얘 비닐을 씌워놓으면은 얘 습기가 안쪽에 차서 또 곰팡이가 쓸 수가 있어요. 이 천이라는 거는 습도가 높으면 습기를 싹 빨아들였다가 또 겨울 돼서 건조하면 싹 뱉어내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비닐 카바를 씌워놓으면 얘가 습도 조절을 못하겠죠. 그런데 밝은 색상이어서 오염이 좀 걱정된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봉대사 할 때 넣어서 보내드리잖아요. 요거 커버를 어깨만 딱 덮을 수 있는 이런 반커버 씌워 놓으시면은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보관하시는 겁니다.
다섯 번째, 오래된 얼룩 제거는 전문 얼룩 제거제를 사용하세요. 여름철에는 특히 흰 옷을 많이 입으시고 우리나라 음식이 고추장 베이스가 많잖아요. 여차하면 옷에 팍 튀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옷마다 얼룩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 얼룩이 졌다 하실 때는 진짜 착색되기 전에 바로 빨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음식물이 튄 옷은 주방세제로 조물조물 손빨래해서 얼룩을 제거 후에 세탁기로 돌리셔야 하고요. 미처 보지 못해서 세탁기는 벌써 돌렸고 자연건조기나 건조기를 거쳐서 나온 옷들은요, 진짜 돌이키기가 힘들어요. 바로 다시 빨아도 이미 착색이 됐기 때문에 진짜 얼룩이 안 빠져요. 그때는 전문 얼룩 제거제를 쓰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 과탄산 소다를 쓰다가요, 엄청 대용량이죠. 이것도 금방 써요. 이거로도 안 빠진다, 얼룩이 진짜 몇 년 됐다, 이런 것들은 이걸로 뺍니다. 저도 세탁설림 영상 보고 산 거거든요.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얼룩별로 구별이 돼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동물성 얼룩, 혈액, 땀, 우유, 음식물, 초콜릿, 마요네즈 요런 거는 프로틴이라고 적힌 요걸 사시면 되고요. 식물성 얼룩, 커피, 과즙, 풀물, 와인, 겨자, 음료수라고 적힌 건 탄닌을 사시면 되고요. 펜, 잉크, 염료 얼룩은 이 펜 클리어라고 적힌 걸 사시면 돼요. 이렇게 얼룩을 종류별로 나눠서 이렇게 용액제를 나눠 놓으니까요, 더 확실하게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집에 있는 옷들을 싹 다 검사해서 몇 년 묵은 얼룩이 있는 것들 싹 추려내서 싹 얼룩 제거를 했거든요. 제 거 말고 같이 사는 우리 집 남자 거요. 저는 얼룩이 거의 없죠. 바로바로 지우니까. 그리고 음식물을 잘 흘리지도 않고요. 그런데 집에 같이 사는 그 남자는 얼마나 다 음식물을 흘려놓는지. 그런데 제가 제 옷만큼도 신경 안 쓰잖아요. 그래서 싹 모아서 본인이 이것들로 다 빼더라고요. 그때 영상 좀 찍어 놓을 걸 그랬어요. 얼마나 잘 빠지는지. 자, 여기까지 여름철 봉자의 옷과 패션 소품들 관리 방법 꿀팁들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생활에 도움이 좀 되실까요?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드레스룸이나 신발장 같은데 꼭 이렇게 물 먹는 하마를 군데군데 꼭 배치를 해주세요. 옷도 습기에 약하고 특히나 가죽은 진짜 습기에 약하거든요. 제 영상 중에 제일 인기 있는 일 등 영상 있잖아요. 명품 가방 뽕뽑템과 처박템. 거기에 제가 물 먹는 하마 놔두라 그랬더니 댓글에 좀 반박글이 좀 있었어요. 물 먹는 하마 놔두면 쩍쩍 갈라진다고. 그 정도 아니에요. 겨울철에는 어차피 놔두실 필요 없고요. 뭐 유월, 칠월, 팔월 정도 삼 개월 정도만 물 먹는 하마도 가죽 가방 옆에는 놔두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가죽 장갑 같은 거 오랜만에 꺼냈는데 곰팡이 싹 썰어 있는 거 여러분들 경험 있으시죠? 저는 어렸을 때 여러 번 있었거든요. 가죽 장갑도 겉은 클리너로 깨끗이 닦아주시고 코팅제 씌워주시고요. 뒤집어서 안쪽은 꼭 룸스프레이 뿌려서 소독하셔서 말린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보관해주세요. 그래야지만 겨울에 다시 꼈을 때 불쾌한 느낌도 없고요. 곰팡이 없이 오래도록 잘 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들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봉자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